앙구독띠 앙따봉띠 냐!
냐.
<laughs> 너도 <laughs> 녹화 시작했니? <laughs> 녹화 시작했냐고. 말을 해, 말.
Yeah, yeah, man. Pro chicken guy.
<laughs> 이제 마이크 신경 써서 말해야 돼, 알았지?
어때? 막 크게, 엄청 크게. 야!
아니야, 그게 아니고 이제 마이크, 이제 멜리가 이 마이크가 별로 안 좋아요.
야 임마!
그래서 제가 집에 남는 마이크를 하나 줄까 생각 중입니다.
기부, 많은 기부 바랍니다.
<laughs>
010 8884 에헴.
멜리 채널은 그냥 멜리라고 유튜브에 치면 나올 거예요, 이제 앞으로. 그치?
Yeah.
안 나오면은 그 제 연관 채널 옆에 있거든요. 추천 채널. 제가 띄우는 거 거기 옆에 있습니다. 멜리.
어허, 이거 욕심내지 마. 잠깐만. 나 resource pack 안 갔다.
<laughs> 아, 뭐야?
타임.
왜 난 스팀이야? 아, 일시정지했어? 여보세요? 영상에 일시정지했냐고요?
네.
대답하라고요.
했어요, 형님.
아, 진짜 <laughs> 나도 일시정지해야 되잖아. 아니, 일시정지 했으면 풀었으면 풀었다 해야죠.
어허.
아니, 진짜 혼자 또 어허, 안녕, 바니걸이에요.
요호. 어허. 어이, 개못생겼어요.
<laughs> 뀨 뀨 뀨. <laughs> 매드사다. 오케이! 그럼 오늘 럭키 파쿠르. 오늘 침대전 1대1 침대전쟁 하도록 했고요. 오늘은 멜리가 최초로 영상 녹화를 하는 시간.
얼마나 재밌을까?
<laughs> 이거는 멜리가 이겨야 될까? 제가 이겨야 될까요?
나는 뭐 사실 그냥 평소대로 할게요. 하하.
<laughs> 지금 약간 설마 긴장한 거 아니지? 그냥 평소대로 하면 되잖아.
아, 아니지. 난 당연, 난 이런 건 연연하지 않아.
<laughs> 그러면서 구독자 몇 명 오를 때마다 나한테 말했으면서 1000명이야 1000명, 야 2000명, 2000명, 야 2300, 2300명이 됐다고 하면서.
어허. <laughs>
오케이, 어쨌든 그럼 여러분들 오늘 침대전쟁 준비!
어허.
니 일시정지 해야 되는 거 알지? 1대1 침대전쟁 준비! 알지?
스타트, 스타트.
<laughs> 시작합니다. 뭐 연연 안 한다며요. 연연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?
아니야.
<laughs>
어허. 조용히 해. 일단은요. 일단 양털을 많이 사줘야 돼요. 가격을 해야 돼.
<laughs> 방송 컨셉이다! 와!
어허.
<laughs> YT 멜리님! YT 멜리님! 근데 멜리가 갑자기 나보다 잘하는 거 아니야? 약간 그런 거 있거든요. 나보다 늦게 시작해도 빨리 절 넘어서는 사람들이 많아요. 원래 막 재능충이어가지고 이것도 매력 수치로, 매력이 많을수록 막 더 빨리, 예, 그거 됩니다. 더 성장해요. 유튜브가. 멜리가 어떨까요?
에헤.
근데 멜리가 그거 열심히 해야 되는데 열심히 안 하면 또 안 될 텐데. 멜리님.
네.
<laughs> 멘트 이제 신경 써야죠. 녹화 시작하는데.
어허.
<laughs>
조용히 하도록.
참나, 급식이 조용히 하네? 이 급식 유튜버.
어허, 그 비하 발언 아닌가?
<laughs> 급식 유튜버 인정. 아, 근데 침대 어떻게 생기지? 침대 어떻게 생기지? 아, 아이고, 너무 놀고 있었어, 나. 급식 유튜버 아닙니까? 급식 유튜버?
아니에요. 솔직히 지금 제가 지금 시작해도 그쪽보다 잘 돼요.
<laughs> 나 구독자만 넘어봐.
<laughs>
그러면, 아니, 넘을 수 있어.
아유, 미안해. 한번 봐줘. 너
니 살 수 있다니까? 잘하면 해. 니 열심히 하면 해. 어? 열심히 하면 한다니까.
저런 악의적인 멘트.
뭔 멘트야. <laughs> 뭐, 나, 뭐, 잘 되라고 하는 건데, 뭔 악의적인 멘트죠?
와, 나 너무 많이 샀다.
네? 잘 되라고 하면 안 돼요?
옵시디언을 너무 많이 샀네요.
아니, 잘 되라고.
그리고 저 말 무시할게요. 뭔 헛소리인지 모르겠어요.
<laughs> 아니, 잘 되라고 하면 안 되냐고요. 예? <laughs> 아니, 잘 되라고 하면 안 되냐고.
원래 양털을 아주 빨리 초스피드하게 해야 됩니다.
아니, 잘 되라고 하면 안 되냐고.
아, 무시하세요, 여러분. 하하.
<laughs>
<laughs>
야, 그쪽 시청자 다 내 시청자야, 원래. 응? 여보세요?
네?
원래 그쪽 시청자 제 쪽 시청자라고요. 아시겠어요? 지금 멜리 유튜브로 보신 분 계시죠?
아니, 내가 지금 이거 하고 있는 와, 진짜 이건 오바다. 오바 참치 꽁치 레알 오바.
아, 뭐. <laughs> 떨어졌어? 와, 멜리 개 못하죠, 여러분들. 와, 진짜 저러면서 악플 쓰지 마세요. 저러면서 나한테 어디서 덤벼. 피도 안 마른 자식이. 응?
어허.
맞아요, 아니에요?
어허.
솔직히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, 저는.
어허.
어허, 뭔 어허야.
와, 또 떨어질 뻔했네. 와, 이거. 어허.
그렇다 이거지.
일단요, 뺏기는 기분이 어떻습니까?
아무렇지도 않은데요.
아무래도 <laughs> 하도 뺏기니까 이제 적응이 됐네.
<laughs> 왜냐면 거기 데이트하고 있거든요.
에메랄드 14, 7.
<laughs> 뭐, 87?
아니지. 14, 14.
44개? 오, 44개 엄청 많네. 아, 47개? 그 엄청 많네.
와, 저기 쫓아오는 거 봐. 더러운 놈.
<laughs> 아, 안 돼!
오. 나가서.
이 자식이, 자식이! 오케이. 잘못했어, 안 했어?
형님? 형님, 이건 에바죠.
<laughs> 뭐. <laughs>
솔직히.
아, 안돼, 넉백! <laughs> 나이스.
아예 진짜 아깝다.
렉 걸려, 설마? 너? 렉 안 걸리지? 너 컴퓨터 좋잖아.
안 걸려. 나 컴퓨터 완전 좋지. 완전 볼트 때문에.
<laughs> 야! 야, 뭐야, 진짜! 아, 나이스! 나이스! 안 돼! 아! 나이스! 와! 아!
Thank you very much.
안 돼!
Thank you very much.
안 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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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안 돼! 아, 이걸 놓쳐, 어떡해. 아, 진짜.
수고 비읍하세요.
아, 안 돼, 내 돈, 내 돈. 아, 진짜 아니야.
아까 이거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저 지금 14개라 했어. 에메랄드 와야 돼요. 철 세트 맞추려면. 아함, 맞는 말 아닌가요?
어허, 그런 발언은 자제해 주도록.
그래서 철셋은, 아니, 살셋은 절대 안 만들 거야. 에메랄드가 먹기 전에. 날 잡으려면, 철셋을 맞추려면 날 잡아야 된다.
노이드기 바로 도망가. 바로 도망가서.
<laughs> 오, 오지마. 오지마. 왜 안 맞아? 야, 야! <laughs> 나이스.
안 돼!
나이스.
엄마!
아이고, 사과 은근 짧구나. <laughs>
저런 버르장머리 우더는 공격을 못하는.
더 달려와야 돼요, 어차피. 그쵸? 살세 안 맞추잖아요. 금 부족하니까. 근데 무기 하나 들고 올 것 같거든요, 갑자기. 무섭거든요. 아, 빨리 에메랄드 나와라. 왜 안 나와?
그런 사람 보면 안 되지.
아, <laughs> 무기 나랑 똑같은 비슷한 거 갖고 왔다. 이 자식이 어디서 감히, 어디서 감히, 그런 거 아니야.
요한이. 꾼지 아니.
뭐야?
내 꾼지 아니.
<laughs> 내가 했다, 내가 했다.
난 모른다. 난 누군지 모른다.
네.
난 누군지 모른다. 네 눈이
<laughs> 아, 그만 가라고! 아, 안 돼! 내 돈! 내 돈! 야! 안 돼! 아, 그만 가!
노예.
<laughs> 안 돼! 안 돼! 안 돼! 내 돈!
오케이.
아, 돈 다 뺏겼어! 아, 돈 하나도 없을 것 같은데? 와, 돈이 없어! 실화야?
No money.
와.
No money, no 광주.
<laughs> 너무, 너무, 택시 운전사. 택시기사인가, 택시기사? <laughs>
근데 나는 이거 만약에 하면 언제 올라가야 돼?
응? 내가 말해줄게, 그럼. 편하죠? 그쵸?
정말 아주 편한.
야, 누구는, 야, 어떤 사람들 유튜브 같이 해서 저 좀 해주면 안 돼요? 라고, 부탁까지 하는데, 너는 그냥 바로 해요. 얼마나 좋아요. 예?
근데 배도에 얼마나 좋아요.
해주잖아. 근데 진짜 너 복 받은 거야. 솔직히 매일 복 받은 부분 아닙니까, 여러분들? 그쵸?
멜리 복 받은 부분이야. 근데 멜리는 좋은 줄 몰라요. 그래서 맨날 저한테 반말 쓰고, 어? 욕하고.
와, 나 언제, 나 둘이 있을 때 맨날 형님 형님 거리고. 근데
<laughs> 무슨 소리죠? 쟤 설마 에메랄드 셋 맞출라나? 아, 에메랄드 철셋? 철셋 못 맞출 텐데.
일단은요, 이거를 잔뜩 사줘야 됩니다.
네. <laughs> 뭔데요?
뭐요? 안 해줄 거예요.
네. <laughs> 근데 약간 지금 불리해요. 지금 돈 다 뺏겨가지고 쟤한테. 맞아. 나 침대 하나 안 숨겼었네? 아, 나머지 하나. 야, 나 숨겨야 되겠다, 지금. 야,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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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안 돼!
우리의 축복을 받아라.
나 침대 하나 안 숨겼구나. 어쩔 수 없다. 아, 괜찮아. 아,
받아라.
위에가 타네. 아, 위에는 어떻게 못해.
아, 이긴 공식이나 다름없죠?
이긴 판 아닙니까, 판?
만사.
어허. 어허, 다이아, 야! 야! 아, 내 다이아! <laughs> 내가 다이아 길 이어놨는데. <laughs>
이게 원래 조금 조금씩 그러니까 티끌 모아 태산이라 하지.
물어본 사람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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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렉 먹어. 오, 이거 내가 살았다. 이게, 아니, 뭔 느낌인지 알았어.
어허. 버르장머리 없는 자식.
100볼 잠깐만.
야! 와, 까비!
와, 뭐야, 뭐야. 호이.
아! 이 자식이 좀 하는구만. 어허. 짝거는 무조건 파워를 안 바르면 약해가지고. 야, 나와. 나와. 야. 야, 거기 있는 거 다 보이거든, 지금? 야, <laughs> 보인다고. <laughs>
잘못했어요.
철새신 거 다 보이거든? 이름표 방금 보이거든? 나무 캔 거 보이거든? 야! 아, 근데 가면 안 돼. 가면 불리한데. 지금 제가 부족한 게 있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. 가야 되겠다. 집에 가야 되겠다.
바로.
돈이 없어, 내가.
<laughs> 아, 들켰어. 이 자식.
No money, no 광주.
어허. 아, 오세요. 예? 오세아니야. 오세아니야. 아, 뒤에 보여요.
아니야.
방금 봤어요, 숨은 거. 아, 진짜 가야지, 나. 돈 많이 쌓여있겠지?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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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야? 어디를 부시는 거야? 야! 야! 야, 이거 뭐, 야, 안 돼! 안 돼! 야, 미친! <laughs> 야, 돈, 와, 돈 부시는 거 봐, 자. 와, 소름 돋는다. 저기 안 넘어가? 와.
나는야 짱구, 짱구, 짱구는 못 말려.
<laughs> 아, 나이스, 떨었다, 떨었다. 나이스! 나이스, 미니를 봤거든요? <laughs> 샷건 은근 좋다니까, 넉백이 세가지고. 어디서, 철, 좋아. 이 머리를 써. <laughs> 야, 어디가, 어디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이득 봤다, 이득 봤다.
야, 임마, 내가 만만해? 내가 만만하니? 만만하.
<laughs> 아, 좋아, 좋아. 오케이, 오케이. 마무리하고. 잠시만. 뭐야, 마우스 왜 이래.
날 화나게 했겠다.
<laughs> 떨어졌으니까 활도 다 뺏어간 거랑 마찬가지죠. 아, 근데 돈이 없어가지고 제가. 아, 다이아 가지 마라. 다이아 가지 마라. 아!
No money, no 광주.
<laughs> 이상한 말 하시네. 아, 이제 다이아 챙기면 이제 다이아 갑옷 또 만들 텐데 막, 그쵸? 뭐야, 왜 안 맞아? 뭐야, 소리도 안 나. 나이스! <laughs> 당하는 기분이 어떠냐?
다이아 먹었어?
어? 아니, 떨어졌어. 떨어져가지고 없었어.
루자, 홍, 말미자, 멍청이, 뚱.
<laughs> 어, 요띠에. 요띠.
뒤에 맨날 조소리.
요띠, 요띠.
어이, 재미없어. 어이, 지루해.
요띠. <laughs> 살짝 멜리 빡친 것 같거든요. <laughs> 멜리 화났다. 멜리 화났다. 맨날 지니까. 지면 못생기던데 막. 와우. 지면 못생겨져. 그만 줘, 멜리. 멜리?
원래 이거는 많이 잡는 그게 목적이 아니라 침대를 부시고 먼저 잡는.
<laughs> 그래, 침대를 부시겠다. 그래,
Come on, baby.
침대를 부시겠다.
Come on, baby, baby, baby.
어! <laughs> 야, 나 당황해가지고 석궁으로 근접 공격하고 있었어. 와, 질 뻔했다. 쟤 나 레알 개 때리고 있어서 나 졌을 텐데. 어.
형님, 솔직히 이거 솔직히 오버죠.
<laughs> 뭐가 오버죠? 알았어, 봐줄게.
감사, 감사, 감사. 안 감사.
<laughs> 뭐랬냐? 뭐랬냐? 봐준다 했는데도 말을 안 들어?
아니, 아니.
어허.
또, 맨날, 하루 종일,
<laughs> 어허, 저게 버르장머리가 어허. <laughs> 넌 끝났어, 이 자식아.
일단 철갑옷을 구매해 줘. 아, 필승.
<laughs> 필승. 필승이요? 필승이요? 필승이요?
예.
여보세요? 필승이요? <laughs> 자네 상태가 어떤가, 지금?
예. 뭐야, 뭐야, 저거 왜, 저게 왜 저기 앞에 있어?
어? 뭐야, 아유, 이상해. 뭐야, 샷건 보고 있어. 어휴. 어허, 지금 뭐하나. <laughs> 아, 이 자식이. 이게 안 맞는다고? 어? <laughs> 야오! 이럴 거 없다 이거죠? 저기 안 맞.
Mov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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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샷, 샷.
와, 또 맞았네! 아, 아깝다! 아, 진짜 잃을 거 없어가지고 방금 막 달려온 거거든요. 어허, 그런 거 아니야. <laughs> 어허.
아직 한 발 남았다. 두 발 남았네.
<laughs> 아! 아, 잠시만, 화살. 어허. 근접전의 싸움 내가 이겨.
때문에 내가 이겨.
왜 안 가? 화살이. 뭐야. 와, 개자식. <laughs> 뭐야, 맞았냐?
튕겨나갔어. <laughs>
맞았는데 왜 안 맞았냐고! 아, 맞았는데!
아, 진짜 튕겨나갔어. 베지터, 베지터. 아니.
<laughs> 왜 진짜. 아니, 버그 있어, 이거. 봐봐, 이상해. 나중에 날라가, 화살이. <laughs> 바보, 바보. 뭐야. 아, 이게 안 맞는다고? 아, 피하다니. 안 돼! 안 돼! <laughs> 이 자식, 이 자식이! 가만. 잠시만. 어허, 어허, 곡괭이를 안 가져왔네. 어?
아직 한 발 남았다.
왜 말이 없어지는가?
아, 집중해야 된다.
이거 오바지 않나? 어허, 이거 오바지 않나?
머리 맞았어, 머리. 정방울.
어쩔? 전전영 돼지.
아, <laughs> 야! 이 자식이 지금 형님 말을 지금!
빰빰빠밤빰 뿌뿌뿌뿌.
정. <laughs> 오, 이 자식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활은 까비 아깝소.
<laughs> 아, 근데 하나, 안 되는데, 잠시만. 수준이, 저 약간 막 감싸야 돼가지고. 아,
부셔졌죠? 부셔졌죠?
오케이.
아무것도 못하죠.
일단 역전에 꼭 필요한 다이아는 제가 챙겨놓습니다. 오케이. 아, 난 약간 왜 이렇게 떨리지? 손이? 손이 부르르 떨려. 옛날 콜라 광고.
노안 증,
뭐라고?
노후, 뭐라 해야 되니? 노안? 노안 증세.
<laughs> 너 아는 눈이잖아요. <laughs>
아, 진짜.
노아는 눈이에요.
어허, 나.
예? 노아는 눈이에요. 눈. 예? 어허, 지금 뭐하나?
근데 염탐하러 왔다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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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 자식이! 다행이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오, 얘 어떻게 딱 거기를 가냐? 오, 오, 위험했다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아, 뭐야! 이 자식이 반전의 아이템을 갖고 있었어. 어허, 무기 있는 거 다 한다. 상자에 넣어놓은 거 다 한다. <laughs> 넘치지 않는다.
세장이.
어허. 헛! 짠! 뭐야, 맞았는데.
근데도 안 맞는다.
아, 발 맞았다고, 발. 발. <laughs> 오케이. 아, 진짜 왜 저래. 어. <laughs> 자, 뭐가 아니야, 뭐가 아니야.
형님, 이건 아니죠. 형님, 이건 아니죠.
오, 일로 도망가. 오!
바로 옆으로.
나이스! 헤드샷! 뭐든. <laughs> 어딜 가려고 하나. 오케이, 하나.
오!
<laughs> 맞았는데! 아, 또 아, 뭐야, 맞았는데! 아, 뭐야! 아, 맞았는데! 아, 발 맞았잖아. 이거 좀 이상하다니까. 버그라니까.
개못해, 개못사, 완전 못사, 뒤지게 못사.
하나. <laughs> 하나 어딨나? 하나 어딨나?
하나 백화점은 알아도 하나는.
하나 어딨나? 하나 어딨나? 아래는 없어 보이는구만. 응? 하나 어딨나? 하나. 이 자식이 아이템 얻어가지고 역전하려고 지금. 일단은 어쩔 수 없어. 일단 침대부터 일단 클리어 시켜야 되겠어. 어허. 그만 평범하게 오늘은 여기다 숨겨놨나? 오!
와, 이게 진짜 등잔 옆이 어둡다니 이게.
<laughs> 내 침대를 발견했구만. 하지만 난 다이아셋이네. 보급템도 출저 많지. 과연 날 이길 수 있을까? 자네. 그렇게 생각이 드네. 날 이길 수 있을까 생각이 드네.
아, 잠깐만, 타임. 아, 진짜 오바지 이거. 와, 나 F1으로 걸어다 이게 말이야, 방구야 똥.
<laughs> 뭐야! 뭐야! 멜리야! 손도 못 쓰고 내가 손도 못 쓰고 멜리를 못 죽였네. 아이고야, 아이고야.
와, 이거 진짜 아니다. 이건요 거의 뭐
예. 네. 네.
부셨어? 이게 부셨어?
네. 드셨습니다. 네. <laughs> 네.
네, 아닌데, 아닌데. 나 엄청 많은데? 진짜 엄청 많은데?
<laughs> 야.
엄청 많은데? 엄청 많은데?
네, 진짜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침대전쟁 끝났습니다. 멜리님, 저 5연패 중인 거 알죠?
네? 그건 제가 이겼는데.
<laughs> 5연패, 5연패인데요? 5연패, 5연패.
솔직히 제가 처음이라서 긴장을 해서 그런 건데.
<laughs> 아, 긴장을 했다? 인정? 응, 못해. <laughs> 일로와, 일로와! 이 버그, 이거 석궁 버그 있다. 달에 분명히 바뀌었는데 안 죽을 때 있어. 뭐야, 이건 죽어. 에이.
근데 한 5발 정도 맞은 것 같아. 여태까지 한 20발, 한 60발 쐈는데,
어쨌든. <laughs> 어때 여러분들, 오늘 이렇게 침대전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
2발?
멜리 시점이 궁금하다면은 멜리 유튜브로 한번 가서 한번 시점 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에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.
빠,
저번에 3000개 진짜 마림? 마림?
리야, 500마리. 아이고.
<laughs> 500마리야.
구독 티타 뽕띠 랑모띠 구독 티타 뽕띠 오.